지구는 멸망했다. 인간은 사라졌고 살아남은 것은 오직 개와 고양이뿐이었다. 인간 곁에서 충성을 다하던 개들은 질서를 세웠고 그 질서는 곧 폭정이 되었다. 고양이는 그들 발밑에서 숨죽여야 했다. 그 고양이의 이름은 노아. 노아는 개들의 지배 아래서 온갖 수모와 고문을 겪었다. 그러던 어느 날 쇠창살 사이로 비치는 달빛 아래 노아는 결심했다. 이대로 끝낼 순 없어. 고양이의 자존심을 되찾겠어. 몰래 감옥을 빠져나온 노아는 황폐한 도시를 가로질러 그 과학자를 찾아갔다. 그 과학자 미오 박사는 인간이 사라지기 전에 마지막 유전자 기술을 연구하던 존재였다. 노아는 갈기갈기 찢긴 귀와 상처투성인 몸으로 말했다. 힘이 필요해. 나에게 복수할 수 있는 힘을 줘. 미오 박사는 침묵 끝에 말했다. 복수만으로는 부족하다. 너는 평화를 세울 수 있어야 해. 그리하여 시험이 시작되었다. 강철보다 단단한 발톱, 번개처럼 빠른 반사신경, 그리고 압도적인 크기와 노아는 더 이상 보통의 고양이가 아니었다. 마침내 철의 권력을 휘두르는 개들의 본거지에 노아는 나타났다. 거대한 발걸음 아래 북정은 흔들리기 시작했다. 피보다 진한 복수의 갈망은 결국 평화라는 이름의 세상을 향해 뻗어나왔다. 노아, 그 이름은 이제 고양이들의 희망이자 개들에게는 두려움이 되었다.